바로 본문 보시겠습니다. 8절. <clears throat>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사실상 계속해서 빌라도를 강조하죠. 우리가 빌라도를 이제 다시 재조명하는 그런 부분, 아마 저의 설교를 듣기 이전까지의 모든 사람들은 빌라도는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마다 가장 나쁜 놈, 뭐 죽일 놈 이런저런 표현을 많이 쓰지만, 사실상 이방인들을 이렇게 강조하는 부분은 아마 그 출애굽할 때 바로왕 못지않게 이렇게 빌라도를 어마어마하게 성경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엄청 강조를 하죠. 네, 끝내 이제 빌라도 같은 사람은 만약에 이걸 그 유대인들의 바램, 원함을 거절하면 빌라도 자신뿐만이 아니라 로마라고 하는 나라에 어려움이 생기고, 그러니까 제국의 안정과 영광을 위해서 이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는데 허용하는 사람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큰 코끼리의 다리와 전체를 보듯이 전체의 모든 과정은 누가 지금 역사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하고 계시죠. 유대인도 말도 안 된 얘기고 빌라도도 말도 안 된 얘기지만은 순전히 모순이고 뭐 그런 상황이지만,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뭘 우리에게 얘기하려고 그러시는가, 하나님의 의도가 뭔가, 그래서 모순을 알아야 되고 그 모순을 모순이 아니게 해석할 수 있는, 성경을 볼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참 빌라도라고 하는 부분을 18장부터 19장까지 엄청 강조를 하죠. 그래서 빌라도는 원어는 항상 호 빌라도, 겉으로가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은 중심으로의 사람, 이런 부분이죠. 이 말을 듣고 <clears throat> 자, 지금 8절에서 빌라도가 이 말을 들었다고 했으니까 앞선 얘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8절이니까 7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저가 당연히 죽을 것이니 저가 뭐라고 그래요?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예요? 사람의 아들을 뭐라고 그래요? 사람. 소가 새끼 나면 뭐예요? 소, 송아지, 뭐 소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란 얘기예요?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어디 교회 가서 작은 예수 교회라고 하는 교회 이름 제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 교회 다닌 사람들이 다 작은 예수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대답하기도 안 하기도 좀 그러나 봐요. 작은 예수죠. 예. 어떻게 키로 봐서 작은 <laughs> 예수인지 능력면에 있어서 작은 예수인지, 예. 이름이 그냥, 예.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얘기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얘기가 그 말을 듣고, 유대인들이 말했던 그 말을 듣고 빌라도가 저런 미친놈, 그 사람 몇 명도 못 해보고 쭈구리같이 그냥 끽소리도 못하면서 지가 무슨 하나님이야. 대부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안 그러겠어요? 예를 들면 제가 <clears throat> 뭐 필요한 거 있습니까? 돈 얼마 필요하세요? 그 정도 그냥 내가 해드릴게. 내가 이런다고 합시다. 어디 사무실에 가서 저기 그 모닝 타고, 나한테는 최고의 효자죠, 저놈이. 저놈같이 효자 없어요. 오른쪽으로 가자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자면 왼쪽으로, 서라 가면 서고 가라 가면 가고, 어디든지 가도 빈말 한마디 없고. 예. 성도도 저런 성도였으면 저는 별로 좋아 안 해요. <laughs> 성도가 저런다면. 근데 내 말을 듣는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꼬라지를 보고, 아이고 모닝 걷고 다닌 꼬라지 주제에 무슨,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빌라도는 그러질 않아요. 예수님의 외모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성지순례 우리가 가봤지만 그 지형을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키가 나는 거기다 대놓으면 뭐라고 해야 되나. 내가 나귀 새끼 타면 당장 그것이 꼬부라지든지 등이 부러지든지 그러죠. 예수님은 그 정도예요. 그럼 외모로 빌라도가 봤을 때 아이고 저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빌라도는 그 말을 듣고 어쨌다고요? 두려워해요. 예수를 누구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보는 거예요. 그 정도예요, 이 빌라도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오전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마 이 사람이 어디 가서 나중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조용히 신앙생활하고 구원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더욱 두려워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실제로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빌라도는 왕이라고 봤어요. 육적인 왕이 아니라 어떤 왕? 영적인 왕. 그건 자기 능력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아니에요. 누구의 능력으로? 엘로힘적 역사로. 그런 거죠. 유대인들은 뭐라고 그랬지? <laughs> 저게 무슨 하나님이야. 겉만 보고 외모만 보고. 그런가 하면 저건 죽여야 돼. 저건 정말 없어져야 될 거야. 이러지만 빌라도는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은 대단한 신앙인이고 어마어마한, 누가 봐도 저 사람들이 천국 못 가면 누가 가? 저 정도의 말씀은 지키면서 살아야지. 막 이런 존재인데 실제 본문을 딱 열고 보니까 진짜 형편없는 유대인들의 신앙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야, 주님. 그러면서 너 혹여나 유대인처럼 저렇게 되면 너 안 돼. 우리들한테 그 얘기 하신 거예요. 허우대만 멀쩡해가지고 입만 무성해가지고 교회에서 뭐 했네 뭐 했네 뭐 성가대부터 뭐 다 어마어마한, 근데 실제 속은 전혀 아니더라는 거예요. 빌라도 같은 사람은 정말 두려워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정도의 심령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내가 뭐 힘들고 어렵고 뭐 좋고 나쁘고 모든 부분을 떠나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항상 겸허하게 엎드릴 수 있는, 오히려 내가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바디매오처럼 그런 우리들이 돼야 합니다. 9절 다 같이 시작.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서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러니까 지금 빌라도가 봐보세요. 유대인들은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지 않아. 부정타니까. 그리고 밖에가 다 있어요. 예수님 관정 안에 지금 잡혀 있어요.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빌라도가 계속 예수를 살리려고 힘을 쓰고 있는 거죠. 다시, 이 말은 예수께 다시 되돌아 또 가서 묻고 오고 묻고 오고 이러죠. 왜 다시라고 그러느냐? 유대인들이 개돼지로 여기는데도 지금 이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를 바로 알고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살릴 수 있을까 애를 쓰는 거죠.
그런 높은 고관 대작이 앉아 있으면 좀 귀찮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너 마음대로 해. 그냥 쉽게 이렇게도 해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러질 않아요. 참 부러운 심령이죠. 관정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관정에 이렇게까지 들어갔다는 걸 강조하는데, 이게 총독이 돼가지고 채신머리 없이 뭐 이렇게 저렇게 이쪽 저쪽 돌아다니면서 그런 의미죠. 총독이라고 하는 권위라는 걸 전혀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니까 그러지, 진짜 총독이 이럴 수 있다는 거지. 이건 좀 말이 안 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목사가 뭐 그렇게 대단해서 늦게 밥 먹으러 가서 반찬이 다 떨어져 버리면 그건 누가 얼마나 신경 쓰겠어요? 온지 안 온지도 모르고 뭐 그러는데 그것 안 챙겨놨다고 우리 교회로 오겠다고 그냥 말씀은 너무 좋은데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교회 가버린, 떠나버린 사람. <clears throat> 그런 건 말이 아니죠. 목사 정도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제가 어디 가서 그런 거 진짜 봤어요. 자기 친정 어머니가 교회 권사님이셔. 근데 권사님이 그냥 음식 다 장만해서 성도들은 이쪽 자리에 전부 모여서 먹는데 목사님 혼자 이쪽에다가 상 딱 차려가지고 혼자 드시고, 친정 어머니가 그걸 다 가져다가 그렇게 하시더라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이 안 듣기만 하면 내가 저런 썩을 년, 내가 이 말 하려고 그랬는데 들을까 봐 안 해, 내가. 왜 불었나요? 모르겠네, 뭔 말인지. 그건 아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나도 막 그 들고 돌아다니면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밥 먹고 싶은데 또 여러분들이 눈이 무서워서 내가 차마 그러지는 못하고. 진짜 그러죠. 막 밥 누구고 막 누구한테도 가고 싶고 막 소준이 앞에 가서도 먹고 싶고 막 장로님들 두 분만 딱 앉아서 오늘 또 보니까 가서 끼어서 나도 안 먹고 싶고 왜 저래 그냥 채신머리 없이 그럴까 봐 내가 못 그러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대통령은 그냥 놔두고라도 어느 시장이라든가 도지사만 대봐요. 어쨌겠어요. 근데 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총독이잖아요.
유대인들 얼마든지 그냥 죽이고 살리고 할 수 있는 사람, 자기 입으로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살리려고 관정 밖에까지 자기를 뭘로 보는데 개돼지로 보는 사람들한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러는 거죠. 성경은 정말 깊이 우리가 봐야 돼요. 있는 그대로만 보면 이게 뭔 일이야 이럴 수가 있어? 그냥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읽어가 버리니까 그럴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영악해요. 진짜 바늘로 찔러도 피도 안 날 만큼 어디 가서 조그만 손해봐도 그냥 막 쌍심지를 키고 막 덤비고 따지고 그냥, 그죠? 그 전에 우리 교회 뭐 권사님 한 분이 지금은 가셨는데 자기는 과일 가게 가서도 주인한테 그런데요. 손님들이 다 골라서 그냥 안 먹고 그런 거 있으면 주라고 내가 사간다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준 대로 가져오세요. 준 대로. 아유, 남들이 안 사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그러면 돈만 주고 과일 갖고 오지 마세요. 그거 문제예요. 그거 권사님 문제예요. 앞으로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냥 혹시 마음에 그런 것이 걸리면 그냥 봉지에 싸져 있으면 이거 얼마예요? 얼마 그냥 딱 들고 오세요. 아까 같이 그렇게 하면 자기가 의로운 자가 늘 되는 거야. 나는 이렇게 살아. 나는 이렇게 남을 위하고. 그러죠? 그럼 그분에게 내가 뭐라고 하겠어요? 죽으세요. 그만 살고. 그럼 대신 다른 사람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지. 물론 그렇게 살아요. 죽지 그냥. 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은 별것을 다 생각한다. 그래요. 신앙이죠. 우리 영이 잘 돼야지. 제가 그래서 박애주의를 전혀 무시한 건 아니에요. 근데 교회 다닌 사람들일수록 따지기 좋아. 제가 신학교 때 교수한테 뭐 따지러 갔더니요, 자네 아주 따지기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잖아. <laughs> 수업 시간에 질문 잘하고 수업 시간에 잘 따지니까 아주 안 좋게 생각을 하더라고. 우리 교회 누가 제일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지금은 안 따지지만. 혹시 백 권사님 누군 줄 아세요? 백현수 권사님? 누군 줄? 어디냐고, 어디 갔다 왔냐고, 누구가 그랬냐고, 그냥 막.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빌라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총독 정도가 되면서도 이렇게 겸손하고, 그건 다 지금 빌라도의 목적은 뭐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살리려고. 근데 본디오 빌라도 맨날 들어가 예수께 말하되, 여기 예수는 누구예요? 신인 메시아죠. 너는 어디로 서냐? 참 중요한 얘기잖아요. 왕이라는데 그런데 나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고 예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죠. 묻고 싶은 거예요. 정말 갈급한 심령, 정말 알고 싶어하는, 정말 궁금한 거예요. 정말 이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 철저하게 생각하고 고민한 사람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여기서 예수는 호예수죠. 이중체인 신인 메시아의 속에 하나님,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왜요? 아무리 대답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대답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죠. 10절 시작. 빌라도가 가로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당연한 거죠. 지금 빌라도의 얘기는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예수를 잡아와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데리고 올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의 생사를 쥐고 있는 사람이야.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이 대단한 거죠. 왜 빌라도를 계속 강조를 하죠. 내가 너를 보고 어디로 왔냐? 그럼 보통 사람들은, 여러분들과 저는 다 그럴 거예요. 변명을 하기 시작하죠. 이번에 그 어느 지역에서 이제 장인 어르신도 목사고 사위도 목사인데 두 분 다 잡혀가서 죽었다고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그런 연락이 왔던데, 우리들은 막 변명하잖아요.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근데 이사야서 53장 7절로 8절에도 잠잠하시는 거예요. 말이 없어. 오해를 하든 나를 어떻게 보든 나는 오로지 주님 한 분, 이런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실까? 늘 이런 생각을 하죠. 국민의힘당에서 누가 나오든 더불어민주당에서 누가 나오건 팽팽한 또 앞으로의 그런 상황이 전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과 저의 삶이 정말 말을 꼭 해야 할 부분도 있고 말해서는 안 될 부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또 오면서도 저희 주의 하나 받고 왔어요. 내 옆에 탄 사람이 제발 이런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어지간히 하라고. 또 하게 될런지도 모르지만 좋으니까 하게 되는 거죠, 자꾸. 내가 그래서 마귀가 역사할 땐 진짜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할 때 진짜 마귀가 역사를 하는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늘 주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해요. 저 누구는 이런 소리 안 들었으면 좋겠어. 저 누구는 이 소리 꼭 들었으면 좋겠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누구를 생각해요? 주여, 나만, 나만. 정말 이런 욕심이 있어야죠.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내가 성경 공부하면서 어떤 분에게 진짜 목숨 걸고 누군가를 진짜 사랑해 본 적 있냐? 그런 거 묻고 싶었어요. 이제 때가 되면 물어볼 때도 오겠죠. 나는 그런 적이 있었다고요? 없었다고요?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런 마음을 먹어본 적은 있었죠. 내 말은 어려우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고난이 오면 바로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버려 두면 그런 것도 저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줄을 대놓고 끝까지 놓지 않고 계시는구나. 간밤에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남의 자식이면 간섭 안 해요. 버린 자식이면 하나님은 거기에 신경도 쓰지 않아요. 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구나. 이런 거죠. 빌라도가 그러잖아요. 야, 나 몰라 나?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너를 십자가에 못 박아. 너 살고 싶잖아. 그런 얘기죠, 지금. 근데 예수님은 아무리 얘기해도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지난주 계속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 저렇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 사람이 그 일을 계획할지라도 인도하신 이는 하나님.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이고 절대 선이고 절대 의고 뭘 더 바랄 게 있겠어요? 하나님의 뜻만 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내 심령의 문제를 늘 고민해야 합니다. 알지 못하느냐? 누가 하는 얘기예요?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너 왜 그런 분별 하나 못해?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너 삐떡하면 너 죽어. 나만이 너를 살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야. 근데 너 입 다물고 이러고 있어? 이런 거죠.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 줄 알아? 너 살리려고. 이런 거예요. 근데도 예수님은 아무 얘기 안 하는 거예요. 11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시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해할 권세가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주는 자의 죄는 더 크니라 하시니. 예수는 신인 메시아예요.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위에서 주셨다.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하고 대화하죠. 어떻게 해야 거듭나느냐, 그 거듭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이런 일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빌라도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거듭남인데 원래 원어대로는 위로부터 난 자 이런 거죠. 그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종교요 윤리 도덕적으로 선하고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위로부터 난 자, 성령으로부터 난 자, 그런 거죠. 주다, 디돔이죠. 아예 그냥 등기 이전에서 주는. 해할 권세, 해하다, 권세죠. 엑수시아. 이게 정신적, 육적 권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권세 아래 있지 않겠다. 우리나라 권세를 주시지 않았다. 뭐 이렇게 번역하는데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으면 나를 네게 넘겨줄 그 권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게 된 모든 것들은 누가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를 내게 넘겨준 사람, 그 사람이 죄가 더 크다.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본질적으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렇게 하시지만 유대인들이 의롭게 쓰임받아요? 악하게 쓰임받아요? 지금 악하게 쓰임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지 여러분과 저는 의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악의 도구가 또 될 수 있어요. 이왕이면 악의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의 신앙을 위해서 내가 악역을 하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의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위해서 누군가를 악역을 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사람 참 불쌍하죠. 지금 그 악역을 위해 쓰임 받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죄가 더 크다라고 하잖아요. 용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 나를 내게 넘겨준 사람, 1차적으로 누구예요? 유대인. 그 다음에는 대제사장들, 그 다음에 장로, 안나스, 또 가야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예수님을 팔아먹는 인신매매 누구죠? 가룟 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넘겨준 자, 이것도 굉장히 강조하죠. 그 사람, 죄는 하마르띠아고 더 크다, 메이저, 크다는 거죠. 어느 게 더 크냐? 지금 빌라도도 죄인이에요. 근데 더 크다. 비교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심각한 문제는 예수님은 틀림없이 너보다 나를 내게 넘겨준 유대인, 유대인이 됐든 대제사장이 됐든 문제가 어느 쪽이에요? 그쪽이 문제다. 근데 맨날 우리는 사도신경 할 때 때려잡는 게 본디오 빌라도만 때려잡고 있죠. 그래서 성경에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진짜 이건 빌라도로 하여금 절대로 예수를 살려줄 수 없을 모든 조건을 총동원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사단이에요, 사단. 지금 누가 사탄 노릇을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대제사장들이, 장로들이. 이러므로, 그렇죠. 이러므로, 예, 이러한 근거에 의해서 빌라도, 또 빌라도를 강조하죠. 예수를 놓으려고 힘쓰다, 놓을 방법 찾는 거예요. 제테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이지 않고 여기서 살릴 수 있을까? 그런 거죠. 그래서 힘을 썼는데 그보다 더 힘쓴 소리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소리를 지른 거예요. 마귀죠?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 친구가 아니라 원수, 이게 충신, 아주 친구, 친한 친구 이런 의미인데 원수다 이거죠. 오히려 가이사에게, 원래 왕에게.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 스스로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사람, 예수님을 그렇게들 보죠. 실제인데 그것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다. 하여튼 어떤 정부든 간에 지금 우리나라도 뭐 계엄령 이런 모든 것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자꾸 태클을 거니까 선포해서는 안 될 계엄령을 선포해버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가 뭘 하려고 하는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거는 용서가 안 되죠. 저보다 가두고 그냥 옛날 뭐 왕 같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3족이 아니라 몇 족을 멸해요? 7족을 멸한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당신 만약에 예수님 안 죽이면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거다. 이렇게까지 한데 죽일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방법이 전혀 없는 거죠. 이것이 마귀의 지혜죠. 오늘 본문에서 제가 <clears throat> 제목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예수님이 왜 침묵을 하시나 못 알아들으니까 여러분들과 저와 저에게 늘 주님이 이러고 저러고 늘 대화하고 말씀하고 어디에서 희망과 기쁨과 감사가 또 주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회복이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